안녕하세요. 러블리유 아카데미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너무너무 궁금해하셨던 피부미용 국가자격증 1부터 10까지 모든 궁금증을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동영상이 조금 길어요. 끝까지 봐주세요. 동영상의 목차는 첫 번째, 피부미용 국가자격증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게요. 그리고 두 번째, 피부미용 국가자격증의 취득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세 번째는 학원과 러블리유의 속성 과정의 차이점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네 번째, 왜 속성 수강에서 자격증을 취득해야 되는지. 다섯 번째, 피부미용 국가 자격증의 취득 절차에 대해서 일목요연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여섯 번째, 피부미용 국가 자격증 취득 후 취업, 앞으로의 비전, 전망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일곱 번째, 피부미용 국가 자격증 취득 후 취업이 아닌 창업을 할 때 베테랑 원장으로 창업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뷰티 산업이 발달하면서 수요가 짧은 시간 안에 엄청나게 많이 늘어나게 됐어요. 그러면서 나라에서 피부미용 국가 자격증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인식을 하게 돼서 원래는 미용사 일반 안에 포함이 되어 있던 미용사 피부를 2008년을 기점으로 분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피부미용 자격증이 분리가 된 이후 네일, 메이크업 또 차차 순차적으로 분리가 되었는데요. 우리나라에는 이렇게 해서 미용 자격증이 총 4개예요. 미용사 일반, 미용사 피부, 미용사 네일, 미용사 메이크업. 전 세계적으로 이 4가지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 나라는 우리나라가 유일무이하고 K-뷰티, K-뷰티라고 많이 말들 하잖아요. 이거는 우리나라가 전 세계 미용 점유율 9위를 차지하고 있는 미용 강대국이기 때문입니다. 실질적으로 피부로 느끼는 순위는 1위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피부 미용 자격증이 생겨난 이상 법적으로 이 자격증이 꼭 있어야지만 취업과 창업이 가능하기에 많은 분들이 피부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 응시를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경쟁률이 많아지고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시험 되게 어렵다고. 합격률이 낮아서 그래요. 미용사 자격증에 대해서 일반적인 상식이 없었을 때에는 미용고등학교라든지 전공자들만 이 미용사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던 시절이 있었는데요. 요즘은 너무너무 정보가 빠르죠. 꼭 전공자가 아니더라도 과정형 평가에서 제시하는 일정한 작업을 해내면 피부미용 국가 자격증 자격 취득이 가능합니다. 나라에서 지정한 과정형 평가라는 게 여러분 피부미용 국가 자격증 알아보실 때 포털 사이트에서 검색을 해보셨죠? 여러분이 여태까지 알아보고 하셨던 학원에서의 과정, 즉 3개월에서 6개월의 과정을 이야기하는 건데요. 경쟁률이 높은 피부미용 국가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과연 이 방법밖에 없는 걸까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학원뿐만 아니라 피부미용 국가 자격증을 한 달 만에 속성으로 취득할 수 있는 러블리유 아카데미가 있습니다. 러블리유 아카데미에서 피부미용 국가 자격증이 최단기 속성으로 최초로 만들어진 계기는 자격증은 단지 국가에서 인증하는 국가기술 자격입니다. 정확하게 말을 하면 관리실을 오픈을 할 때 창업 시 사업자 등록증을 내거나 병원, 회사, 공기업이라든지 공기업에 취직할 때 내가 이 자격 요건을 갖추고 있음을 증명하는 서류로 자격증을 따면서 배우는 것들이 실제 샵이라든지 회사에서 사용하는 테크닉이 아닌 것을 감안을 했을 때 학원에서의 3개월 혹은 6개월 과정이 아주 매우 비합리적이라는 판단하에 러블리유 아카데미에서 최초로 자격증 최단기 속성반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너무너무 반가운 소식이죠. 학원에서의 3달 과정과 러블리유 아카데미에서의 한 달 과정은 아주 많은 차이점이 있습니다. 학원에서는 매일매일 나와서 연습해도 된다고 하지만 두 명이서 짝을 지어서 상호로 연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처음에 아침에 내가 가서 모델을 하고 점심을 먹고는 상대방이 다시 모델을 한 뒤에 내가 연습을 하는 방식으로 연습을 합니다. 그래서 정말 아침부터 오후 늦게까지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가 없고 자칫 잘못하면 이 모든 것들이 수강생 자유에 맡기기 때문에 연습에, 그러니까 시험 합격을 위한 연습에 목적을 두는 것이 아닌 친목 도모나 수다, 삼매경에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주의를 하셔야 돼요. 또한 상호 연습은 연습일 뿐 선생님의 코칭이 들어가는 시간은 딱 정해진 시간만 하기 때문에 잘못된 채로 연습을 한다 해도 알 길이 없어요. 잘못된 줄도 모르고 연습을 하다가 이 잘못된 습관 때문에 시험에 떨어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또한 많은 수강생들이 한꺼번에 진도를 나가다 보니 사람마다 학습 능력은 모두 다르잖아요. 그러면 나 혼자 진도를 못 따라가면 어때요? 당연히 멘붕이 오게 되겠죠. 그리고 개별 과외를 해주지 않기 때문에 이 진도 차를 극복하지 못해서 시험을 중간에 포기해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반면 러블리유에서 진행되는 속성 수업은 1대1 혹은 1대2 개인 맞춤형 과외 수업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잘못된 점을 바로 캐치해 피드백을 할 수 있죠. 그래서 잘못된 습관이 고착이 되지 않도록 합니다. 수강생 개개인의 수업 흡수율에 따라 수업 진도를 탄력적으로 나가서 피부미용 시험에 나오는 모든 항목들을 제대로 마스터하고 있다는 점이 학원과 다른 점입니다. 또한 한 달 속성 과외 취지에 맞게 빠른 시간 안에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도록 피부미용 자격증이 꼭 필요로 하는 동작들로만 수업 내용이 구성되어 있으며, 속성 수업의 가장 큰 노하우는 원패스 노하우를 가진 강사진이 어려운 동작들을 아주 쉽게 풀어 이미지를 연상할 수 있도록 수업을 진행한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한 달 만에 피부미용 국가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러면 수강료는 어떨까요? 학원의 경우 100만 원대, 물론 재료비는 비포함이죠. 그러면 국비 지원은요? 아마들 많이 상담해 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다녀오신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비용은 처음에 저렴한 것 같으나 수업료에 재료비가 포함이 되어 있지 않고 재료를 계속 구입해야 한다는 단점이 있죠. 그리고 수업 진도를 탄력적으로 나가지 않고 정해진 시간에 가서 연습을 해야 되고 수업을 들어야 되기 때문에 여간 불편한 게 아니라고 많은 분들이 호소를 하시더라고요. 빠른 시간 안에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러블리유 아카데미와 함께 하셔야 되는데요. 러블리유 아카데미의 수강료는 재료비와 수강료를 모두 포함한 금액이 원입니다. 아주 합리적입니다. 그러면 불합격 시는 어떻게 다를까요? 학원의 경우는 횟수 제한을 통해서 그 횟수 동안 취득을 하지 못하면 금액을 추가합니다. 하지만 러블리유 아카데미에서는 합격 책임제를 도입함으로써 재수강 할 시 추가 수업료 없이 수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피부미용 국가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서 큐넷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실기와 필기로 나눠서 말씀드릴게요. 제일 먼저 궁금해하는 것들, 필기를 속성으로 따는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일단 접수부터 하세요. 우리 학교 다닐 때 모두 다 벼락치기 하셨죠? 시험 날짜가 잡혀야 공부합니다. 이것도 똑같아요. 접수 먼저 하시고 그 다음부터 공부를 하시는 거예요. 필기 교재는 어떤 걸 구입해야 되죠? 라는 질문이 정말 많은데 필기 교재 시중에 정말 많아요. 그런데 그 중에서도 러블리유가 추천드리는 책은 앞에는 요약 정리본, 뒤는 기출문제가 있는 이 모든 것들이 한 권으로 되어 있는 책을 추천드립니다.
교재를 구입하셨다면 앞부터 뒤까지 그냥 한번 쭉 훑어보세요. 피부미용 필기 시험 문제는 총 6과목으로 1시간 동안 시험이 진행이 되고요. 피부미용 이론, 피부학, 해부생리학, 피부미용 기기학, 화장품학, 공중위생관리학으로 나눠져 있어요. 예전에는 이 과목들 중에 정말 중요하게 여겨졌던 몇 과목만 훑어보면 시험을 가볍게 합격할 수 있었는데 요즘은 조금 출제 방향이 달라졌기 때문에 모두 다 한 번씩 훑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피부미용학과 피부미용 이론은 피부미용 국가 자격증에 관련된 전반적인 것들이 있기 때문에 꼼꼼하게 훑어보는 것을 추천드려요. 책을 쭉 훑어보면서 기출문제를 보셨겠지만 어때요? 모두 다 60문제씩 나와 있죠? 문제집에서 보셨듯 시험장에 가셔도 이 60문제가 출제가 되고 서술형은 없어요. 모두 다 사지선다인 객관식으로 시험이 출제가 됩니다. 100점 만점이고요. 그 중에서 60점만 맞으면 합격하는 거예요. 100점 만점 중 60점 이상만 맞으면 합격이니까 문제가 총 60개잖아요. 그러니까 60점 이상 맞으려면 37개에서 38개 정도 문제가 맞으면 필기는 합격이에요. 운전면허 시험을 보듯이 컴퓨터 모니터에 정답을 기입하는 방법도 정말 쉬워요. 만에 하나 컴퓨터를 나는 못해 라고 하신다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처음부터 끝까지 차근차근 시험 문제 답을 기입하는 방법을 시험장에 가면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많이들 저한테 물어보시는 질문 중에 하나가 필기 쉽게 따는 법, 다들 궁금하시죠? 정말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필기는 기출문제의 문제은행식으로 출제가 되고 있으니 먼저 기출문제를 꼼꼼하게 훑어보시고 답을 체크해보세요. 여기서 또 한 가지의 팁을 드리자면 오답 노트를 작성을 해두세요. 그래서 다음 장에 같은 유형의 문제가 나온다면 실수 없게 하시는 것도 합격의 지름길입니다. 그리고 문제를 풀어본 뒤에는 핵심 요약집도 한번 훑어보세요. 문제를 풀어보시고 채점을 해보시면 대부분 40점에서 50점 정도를 무난히 맞으세요. 만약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정도의 점수대가 나왔다면 정말 조금만 더 공부를 하시면 필기는 무난하게 합격이 가능하십니다. 필기는 매주 목요일 10시 큐넷에서 접수가 가능하고 진짜 1급 비밀인데요. 필기 접수를 할 때 날짜를 다르게 두 번 중복 접수하는 것이 하나의 팁입니다. 대부분 공부를 다 열심히 하셨기 때문에 불합격 될 일은 절대 없지만 만에 하나 59점으로 떨어지게 되면 다음 필기일까지 접수를 기다렸다가 해야 되고 또 그만큼의 시간을 낭비하게 되는 셈이에요. 그래서 연달아 시험을 볼 수 있도록 두 번 중복 접수를 해주세요. 접수 비용은 1회당 14,500원이고 혹시라도 시험을 보지 못할 경우에는 환불도 가능하니 접수 시에 환불 규정에 대해서 한번 꼼꼼하게 읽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필기 시험장에 가실 때는 우리 피부미용 국가 자격증 시험 보러 가시는 거죠. 당연히 신분증 챙겨 가셔야 되고요. 또 여기서 많은 질문들을 하시는데 수험표 출력해 가야 되나요? 라고 많이들 물어보세요. 수험표는 출력을 해 가셔도 되고 해가지 않으셔도 무방합니다. 필기가 합격이 된 후에는 실기 접수가 가능합니다. 실기 접수는 1회당 23,700원이고 필기와 다르게 중복 접수가 되지 않는다는 점 알고 계세요. 피부미용 국가 자격증은 총 시험 시간이 2시간 15분이고 중간중간에 쉬는 시간과 준비 시간을 더한다면 보통 3시간에서 여유 있게는 3시간 반 정도가 소요가 됩니다. 11개의 항목들이 크게 3가지 분류로 나뉘어지게 되고 1 과제는 1시간 25분으로 얼굴 관리입니다. 2과제는 팔, 다리, 제모로 총 시험 시간은 35분, 3과제는 림프 관리로 총 시험 시간은 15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각 과제별로 준수해야 하는 시험에서 요구하는 동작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을 처음부터 잘 배우셔야 되겠죠? 피부미용 국가 자격증이 인기 있는 항목이 되면서 실기 접수는 특히나 더 경쟁률이 심한데요. 실기 접수를 실패하지 않고 딱 한 번에 성공하는 방법은 접수 전 내가 어느 날짜에 시험을 보고 싶은지, 시험을 본다면 오전에 시험을 볼 건지 오후에 시험을 볼 건지 미리 마음속으로 생각을 해두세요. 그리고 시험 접수일에 미리 큐넷에 접속을 하고 있다가 시험이 오픈이 되면 여성은 여성 수험자용, 남성은 남성 수험자용을 클릭하세요. 그리고 그 뒤에 나오는 항목들이 잘못된 것이 없는지 체킹하는 난이 나오는데요. 이거는 처음 회원 가입할 때 했던 개인정보와 신성입니다. 고칠 게 없기 때문에 빠르게 패스해주세요. 그리고 바로 결제를 하시는 건데요. 결제를 하실 때는 꼭! 꼭 무통장 입금을 해주세요. 신용카드나 계좌 이체를 했을 때 개인 신상 정보를 입력하다가 시험이 마감이 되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그래서 무통장 입금을 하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있다가도 어떤 분들은 간혹 가다가 신용카드 결제를 해서 시험을 놓치기 때문에 꼭 주의하셔야 됩니다. 피부미용 국가 자격증 취득 후 앞으로의 비전과 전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부관리실이나 스파를 창업할 수 있고 병원이나 피부과, 화장품 회사, 피부 미용 기기 회사에 취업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다양한 경로로 진출이 가능해 정말로 정말로 여성분들 혹은 남성분들한테도 매력적인 자격증이라고 생각됩니다. 러블리유 아카데미에서 최단기로 피부미용 국가 자격증을 취득한다 하여도 이 자격증 하나만으로는 취업 혹은 창업이 부족하세요. 그래서 러블리유에서 빠르게 자격증을 취득한 후에 피부 실무반으로 연계를 해 취업 시 빠르게 메인 피부관리사가 되실 수 있습니다. 현장 실무 능력이 없다면 보조 스텝을 벗어나기까지 정말로 오랜 시간이 걸리게 됩니다. 왜냐하면 취업을 한 곳은 학원이나 학교가 아니기 때문에 나한테 실무 교육을 해주지 않아 내 나름대로 보조 스텝을 하면서 어깨 너머로 배우셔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간혹 관리실에 취직을 해서 한 1, 2년 정도 경력을 쌓고 창업을 할 생각을 하고 있다면 실무 교육을 학원에서 배우시겠어요? 아니면 개인 원장님에게 배우시겠어요? 실무 교육을 학원에서 배운다면 한 번쯤은 생각해 볼 문제가 있습니다. 뷰티샵을 한 번도 스스로 운영해 본 적이 없는 강사님들이 실제 현장에서의 고객님의 반응과 니즈를 이끌어내 상담하는 방법과 케어 후 컴플레인을 겪어보지 못했기 때문에 단순히 기술만 가르치는 교육이 될 수 있다는 점을 감안해 보셔야 됩니다. 그러면 개인 원장님은요? 샵을 운영하고 있는 개인 원장님에게 내가 취직을 해서 월급을 받으면서 기술을 1, 2년 배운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 샵에서 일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터득을 하거나 아니면 이 원장님하고는 성향이 맞지 않아서 내가 개인 원장님을 찾는다면 어떨까요? 원장님들은 다 알아요. 직원이 들어오면 아, 이 친구 1, 2년 있다가 나가겠구나. 나랑 어차피 근속할 생각이 없어 라고 처음부터 알고 있어요. 그래서 본인의 아주 중요한 노하우를 100% 오픈할 수 없습니다. 같이 일을 해야 하니 표면적인 기술은 알려줄 수 있어도 샵을 운영하는 방법이나 티켓을 부르는 상담 노하우, 마케팅 방법들은 절대적인 비밀이죠.
왜냐하면 바로 경쟁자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도대체 실무 교육은 어디서 배워야 될까요? 취업을 할 생각이면 처음부터 제대로 된 월급을 받아야 되겠죠. 보조 스텝이 아니고. 그래서 실무 교육이 필요하고, 또 창업을 하기 위해서는 더더욱 실무 교육을 잘 배우셔야 합니다. 러블리유에서는 기술만 알려주는 표면적인 수업은 하지 않아요. 실제 샵에서 고객님들이 가장 좋아하는 방법과 케어를 했을 때 before after가 확실하게 나오는 방법, 단시간 안에 효과를 보는 방법들에 대해서 공유를 하고, 스킬뿐만 아니라 피부 고민에 따른 상담 방법, 그리고 이것을 티켓으로 연결하는 방법들에 대해서까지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러블리유에서 이렇게 생생한 수업을 진행할 수 있는 노하우는 당연히 스스로 샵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현장감 있는 교육이 가능하다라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또한 창업을 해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 노하우들을 녹여서 창업을 할 때 리스크를 가장 줄여줄 수 있는 러블리유밖에 없습니다. 뷰티 입문은 어디로 입문하느냐가 정말 제일 제일 중요해요. 첫 단추를 정말 잘 끼워야 되거든요. 물론 그 첫 단추는 피부미용 국가 자격증이 될 수 있고, 피부 실무 교육이 될 수도 있고, 왁싱 교육이 될 수도 있고, 스킨 플래닝이라든지 페디 플래닝, 속눈썹 이런 것들이 될 수도 있지만, 러블리유와 함께 뷰티를 시작한다는 거는 시작부터 창업까지 성공 확률을 100% 확신하고 시작하는 것과 같습니다. 원패스 합격률이 거의 100%에 가깝고 확실한 커리큘럼과 실무 능력을 가진 강사진들이 있기 때문인데요. 간혹 전화를 해서 거리가 너무 멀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잘 생각해 보세요. 일주일에 단 한 번이에요. 그리고 단 한 번에 합격을 한다면 일주일에 한 번은 그리 먼 거리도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거리가 조금 멀더라도 한 번에 합격할 수 있는 노하우를 가진 곳에서 피부미용 국가 자격증을 취득하시고, 또한 창업도 마찬가지입니다. 매달 개최되는 뷰티 창업 세미나에서는 창업하시는 분들뿐만 아니라 샵을 기존에 운영을 하고 있으신데 어려운 점이 있으시다거나 수익 구조라든지 이런 것들을 추가 수익을 창출하고 싶은 원장님들은 모두 신청이 가능하세요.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것을 완벽하게 갖추고 있는 러블리유 아카데미에서 수강을 안 하실 이유가 없겠죠? 뷰티의 시작인 피부미용 국가 자격증부터 창업 실무교육 혹은 취업 실무교육, 그리고 창업까지 꼭 러블리유와 함께 하세요.